선생님 오랜만이에요.
안녕하세요.
음, 오랜만이야.
네.
잘 지냈습니까?
네, 잘 지냈어요.
사실 우리가 존댓말 하는 사이는 아닌데, 그치? 어, 잘 지냈지?
네, 잘 지냈어요.
<laughs> 자, 오늘 뭐 어떤 얘기 해볼 거예요? 예.
오늘은 한번 통증에 대한 얘기를 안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음, 맞아.
예. 다들 많이들 불편해하시는 증상이니까, 예. 진통제 관련해가지고 얘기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진통제 종류도 많고, 뭐 이거 복용하는 방법 때문에 헷갈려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왜 이렇게 약을 받아야 되는지 그것도 사실 먼저 궁금할 수 있잖아요.
맞아요. 음, 음, 맞아요.
예.
일단 근데 뭐 하나 먼저 얘기할 거는 cancer, 암은 아프죠.
네. 네.
굉장히 통증이 극심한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통증을 잘 조절하는 게 우리가 중요하죠.
네. 그쵸.
예, 그걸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게 통증이 조절이 잘 되어야 항암 치료도 잘 받고, 예, 네.
예, 맞아요. 안 아프셔야지 우리가 뭐든지 잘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떤 걸 암성 통증이라고 얘기하나요?
그냥 암과 관련된 거 다 아닐까요? <laughs>
<laughs> 그렇죠. 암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통증이 많이 생기죠, 그죠?
네. 종양 덩어리가 뭐 누르거나 막거나 신경을 침범하거나 이러면서 생긴 통증들을 사실 암성 통증이라고 이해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왜 이걸 먼저 시작할까요?
음, 음, 음. 선생님도 의사고 저도 의사인데 항상 진료실에서 보면 우리가 진통제를 많이 드리는데 어떻게 드셔야 된다, 어떻게 뭐 해야 된다, 약의 종류별로 항상 설명하는 게 되게 쉽지 않아요.
네.
그렇죠? 환자분들이 또 특히나 어르신들이 많이 계시고 그러기 때문에 어떤 약을 저희가 처방만 해드려도 이걸 어떻게 먹는지, 뭐 이걸 아플 때 먹어야 되는 건지 아니면 그냥 항상 먹어야 되는 건지 그런 거를 잘 모르시고 굉장히 환자분들도 이해하기 어려운 과정이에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그 얘기를 한번 좀 해보고자, 어, 한번 이렇게, 어, 아침에 모여봤습니다.
네. 네.
예. 우리가 사실 한국, 모르겠어요. 외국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많은 한국 분들이 되도록이면은 그 진통제를 좀 안 먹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죠?
맞아요. 외래에서, 예.
어떻게든 참아야 된다. 근데 어떻게 생각해요, 선생님?
그 진통제를 쓰는 게 앞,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목적이 이제 치료도 잘 받고 삶의 질도 높이기 위한 거기 때문에 그냥 참는 게 능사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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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선생님보단 더 참는 게 능사가 아니다, 이 표현도 저는 별로 환자분들한테 좋아하지 않아요.
음,
왜 참, 참을 필요가 없어요.
없다.
한 이유가 명확한 통증인데 그걸 참을 필요 없다. 저는 약을 어떻게든 적극적으로 많이 쓰셔서 안 아프게 기분이 좋아질 때까지 쓰시는 게 좋겠다. 부작용이 없는 한. 그쵸?
네.
저는 그렇게 얘기를 많이 드립니다.
맞아요. 그래서 그걸 위해서는 결국엔 통증을 적절히 평가하고, 그리고 그에 맞춰서 말씀하신 것처럼 아프지 않을 정도의 적절한 용량의 진통제를 잘 사용하는 게 매우 중요하고요.
음. 음. 그쵸.
그렇게 사용하는 진통제는 절대 중독과 오남용과 관련이 없습니다.
음, 맞습니다. 그 우리가 쾌락을 위해서 쓰는 그런 마, 예, 그런 거랑 완전 다른 거기 때문에 그걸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절대 달라요. 예. 네. 맞아요. 그리고 우려하고 계신, 많이 우려하시는 중독이랑도 적절하게 사용하는 진통제에서는 잘 나타나지 않아요.
음. 그쵸.
그러니까 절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아까 처음에 이제 얘기 드린 대로 우리가 진통제는 어떤 종류가 있고 어떤 걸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두 가지 종류를 보통 처방을 같이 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는데요.
음, 음, 음.
어, 왜 하나로 처방하지 왜 두 가지 종류를 처방하느냐. 이게 이제 암성 통증이 항상 지속적으로 쭉 아픈 통증이 있고요.
음. 음, 음,
그리고 하루에 뭐 적게는 없을 수도 있지만 한두 번이나 많게는 세네 번씩 갑작스럽게 생기는 돌발 통증도 있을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이렇게 다, 다른 두 가지 특성인 통증이 있기 때문에 약도 그거에 맞춰서 지속형 오래 가는 거랑 짧게 빨리 작용하는 거 두 가지를 사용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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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항상 통증은 있는데 중간중간 한 번씩 많이 아플 때가 더 있기 때문에 약을 두 가지를 우리가 쓰는 겁니다.
네, 네, 그쵸.
그러면 선생님은 지금 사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타이레놀 같은 그런 진통제를 얘기하는 건 아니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런 거는 아니고 사실은 가장 흔한 게 마약성이죠.
네, 네,
마약, 물론 비마약성 진통제도 잘 써야 되는데 오늘은 한번 마약성 진통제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어떤 게 있어요?
어, 크게 용법에 따라서 주사제랑 먹는 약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이제 아까 비마약성제는 일단은 오늘은 얘기를 안 하고, 그다음에 주사제도 사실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들이랑 같이 사용하니까 그거는 빼고 얘기를 할게요.
음. 음. 그치. 음, 음.
네.
댁에서, 환자가 댁에서. 예.
처방받아서 가져가는 게, 그러면 먹는 약이랑 패치랑 그다음에 입안에서 녹여서 하는 그런 약제들이 있을 수가 있, 있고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그 지속형이랑 속효성이랑 지금 얘기 드린 것처럼 길게 짧게 작용하는 게 있을 텐데.
음, 음, 음. 어, 일단은 약이 이름으로 그냥 얘기하는 게 나중에 보호자분들이나 보실 때 나을 거예요. 그죠?
네.
타진이란 약이 있고, 뭐 옥시콘틴이란 약도 있고, 아이알코돈이라는 것도 있고, 펜토라, 뭐 앱스트랄, 액틱 이런 약들도 있고, 붙이는 것도 있습니다.
네. 네.
근데 그런 게 있는데 그런 것들이 종류가 조금씩 달라요.
그쵸.
선생님 한번 그 오래가는 진통제를 한번 얘기해 주실래요?
뭐 제일 잘 알고 계실 것 같은 타진, 그리고 옥시콘틴 이런 약들은 오래 지속되는 약이고요.
음. 음, 음,
먹는 약, 먹는 게 힘들거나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소화기 뭐 기능에 장애가 있거나 있을 수 있잖아요.
음.
그런 경우에는 이제 패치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소화 흡수보다 패치로 효과를 더 좋게 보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을 적용해서 사용하는 게 방법이 있어요.
음. 음, 음. 사람마다 좀 달라요. 그죠?
네,
어떤 분은 먹는 게 더 효과가 좋은 분이 있고 붙이는 게 나은 분들도 있고.
네,
근데 제가 여기서 이 얘기를 꼭 선생님이랑 얘기하고 싶었던 게 뭐냐면, 외래에서 제일 많이 하는 얘기가 그 얘기인 것 같아요. 아플 때 타진 먹으면 됩니까? 그러니까 오래가는, 지금 방금 얘기한 타진, 뭐 옥시콘틴, 예? 펜타닐 패치, 오래가는 진통제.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갑자기 아플 때 그 약 먹으면 되나요? 안 되나요?
아니죠.
예, 그죠?
예, 예, 네,
아니죠. 그거를 오늘 저는 꼭 얘기 드리고 싶었어요. 항상 환자분들이 아플 때 타진을 먹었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뭐 옥시콘, 아, 아니면 너무 아프니까 나 패치 붙였다고.
맞아요. 네, 네,
근데 붙이니까 효과 하나도 없더라. 근데 그게 무슨 말이냐면 효과가 오래 가는 대신에 이 약은 금방 효과가 나타나질 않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아까 얘기 드린 대로 갑자기 아플 때 갑자기 패치 붙이셔도 효과가 없다. 그러니까 환자분들이 아, 이거는 나한테 효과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그 뒤로 안 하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단 말이에요.
네,
그죠?
네,
그래서 그거를 저는 꼭 얘기를 좀 드리고 싶었고, 그럼 아까 선생님 얘기 드린 대로 돌발성, 갑자기 특히 아플 때는 어떤 거를 선생님 보통 많이 드리세요?
그렇죠. 보통 이제 저희가 아이알코돈이나 뭐 액틱, 펜토라, 앱스트랄 이런 제제를 사용하는데, 아까 그 돌발성 통증이 한 삼십 분 정도 통증 지속되고 또 알려져 있기로는 한 육십 분 정도 지나면 그냥 없어지는 걸로 알려져 있어요.
어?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당연히 타진이나 그런 옥시콘틴 같은 오래 작용하는 약을 복용하게 되면 약효가 나타나기 전에 이미 돌발 통증이 왔다가 지나가요.
음. 그치. 네.
그러니까 통증이 약의 효과를 보지를 못하고 아픈 걸 다 경험하고 넘어가기 때문에 예, 환자분들이 이제 그거에 대해서 적절하게 조절이 잘 안 되는 거예요.
맞아. 이미 다 아프고 나서 끝나. 예. 음.
그래서 항상 저희가 지속형이랑 속효성을 나눠서 드리는 이유는 그거에 맞춰서 적절하게 조절할 수 있길 처방을 드리는 거고, 타진이랑 옥시콘틴을 그 처방되어 있는 용법 외에 더 복용을 하려고 한다면 꼭 주치의 선생님을 상의하셔야 돼요.
음. 음, 음. 자, 그리고 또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무-, 물어보시는 게, 그러면 아까 그 돌발성 통증이 있을 때 뭐 갑자기 먹어야 되는 약들, 뭐 앱스트랄, 펜토라 이런 것들 하루에 몇 번까지 먹어도 되냐, 그렇게 많이 물어보시잖아요. 몇 번까지 먹어도 돼요?
저는 보통 하루에 한 세네 번, 뭐 많긴 다섯 번, 이 정도 얘기를 드리는데요.
음. 음. 음.
그게 이제 암 환자들이 설문을 해서 봤을 때 평균적으로 한 두 번에서 네 번 정도의 돌발성 통증을 겪는다고 하기 때문에 예, 그 정도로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그쵸. 만약에 뭐 정확한 횟수는 정해진 건 없는데 보통 세 번에서 뭐 여섯 번 요 사이로 하루에 먹어도 된다라고 얘기하는데, 그거가 넘어가면, 그 횟수가 넘어가면 아까 얘기 드린 대로 타진이나 이 펜타닐 패치 붙이는 거 이런 거를 올려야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쵸? 여섯 번이 아니 뭐 하루에 나는 열 번씩 먹는다? 이러면 그 오래가는 약이 부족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꼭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쵸? 예.
네. 아, 그럼 오늘 얘기한 거하고 잠깐 정리를 해보면 결국엔 암성 통증을 조절하기 위해 진통제를 저희가 복용을 하는데요.
음.
그럼 진통제를 복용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용량이 필요하고, 그러면 통증에 대한 평가가 잘 이루어져야 되고, 통증에 대한 평가는 당연히 담당 주치의 선생님이랑 잘 상의를 하셔서 그에 맞는 진통제를 처방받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 뭐 아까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 했는데 한번 잠깐 정리해 주시겠어요?
음. 그쵸. 이제 정리하면 붙이는 거나 뭐 타진 같은 오래가는 약은 담당 선생님이랑 이미 상의를 하시고 아마 드실 거란 말이에요. 그죠? 이 약은 안 아프다고 해서 예를 들어서 끊거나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거는 평소에 갖고 있는 불편감을 전반적으로 아, 좋아지게 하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그냥 끊으면 다시 그런 불편감이 올라오면서 더 심한 통증이 더 자주, 자주 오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의사와 상, 선생님과 상의를 한 상황에서는 꾸준하게 드시고 붙이는 것도 한 삼 일에 한 번씩 교체하는 거 꾸준하게 교체하시는 방법으로 뭔가 그 남아있는 만성적인 불편감을 해결하는데 이 약들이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네, 그쵸.
그쵸? 자, 그러면 갑자기 그 와중에도 갑자기 아플 때는 어떻게 하는 게 좋겠습니까?
네, 갑자기 아플 때는 타진과 같은 약들을 추가로 복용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알코돈이나 뭐 액틱, 펜토라, 앱스트랄 이런 속효성 약제들을 제때 복용하시는 게 필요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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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픈 거를 끝까지 참다가 복용하는 것이 아니라 아플 때 바로 복용하시는 것이 약제의 효과 시간이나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는 좀 더 적절하다고 생각이 돼요.
음. 그렇습니다. 그래요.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그러면 하는 거로 하고, 환자분들이 좀 안 아프게 항암 치료를 받았으면 좋겠어요.
네. 네, 맞아요.
그렇죠? 그게 우리의 목표이기도 하고, 그래야 잘 받으셔야 또 효과도 더 나을 수가 있으니까요.
네.
오늘 일요일이고 뭐 편하게 좋은 주말 되세요. 예.
네, 좋은 주말 되세요.
예. <laughs> 녹화.